안녕하세요. 궤짝신비경입니다. 오늘은요, 마치 겨울과도 같은 가을입니다. 제가 동해도 좋아하지만 그 반대 서해 또한 좋아하는데요. 서해로 향해서 무려 3시간 동안의 장거리 라이딩이 될 거예요. <laughs> 열심히 쉬어가며 달려야죠. 서해로 가서 대하와 꽃게를 만나러 가봅니다. 자, 가볼게요. 저희 오빠가 또 바이크를 빼주는가 봐요. 아퀼라 굉장히 무겁답니다. 넘어뜨리면 무거워요.
오늘도 즐거운 추억 쌓고 오겠습니다.
안녕. 이도씨. 토끼야? 응, 귀여워.
진짜 괜찮아?
그럼요.
한 3시간 가야 되는데.
갈 수 있죠.
알았어. 좋아.
진짜 80년대 여자 같아.
그래?
내가 동경하는 여성상이야.
그러면 다음번에 비경이도 이 헤어스타일로 하는 걸로 할게요.
<laughs> 아니야, 그건 좀 에바야. 저 오늘 6시에 일어났어요. 새벽 6시에. 맞아요. 이런 건 감성이 아니래요. 진짜 감성은 내가 무언가 행했을 때 그에 대하여 느껴지는 것들이 진짜 감성이래요. 이야, 단풍 물든 거 좀 보세요. 제일로 설레는 순간 출발해 봅니다. 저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감곡초등학교 있죠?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까지 진학했던 학교예요.
안성 방면으로 들어오니 글쎄 차가 왜 이리 막힌대요. 앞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보여요. 아무쪼록 도로에 붙잡힌 것이나 다름없었지만서도 여유 아닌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죠.
<laughs> 무슨 일이야, 그지? 이야, 여기 당진까지 잘 도착했어요. 우리 멋쟁이 아들 로드 잘 서줘서 고마워.
아, 고마워.
<laughs> 비경이도 어떻게, 안경 지금 벗고 왔어? 응. 어. 자.
여러분, 요즘 날씨가 햇살은 따스한데 바람은 찬 거 아시죠? 저 때도 무척이나 바람이 찼기 때문에 가족 모두 열선 자켓을 입어서 다행히 따뜻하게 갈 수 있었어요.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 열선 자켓이 워낙 고가이기도 하고 해서 저희 아빠께서도 처음엔 생각조차 안 하셨다는데요. 저희 모두가 느끼는 거지만 진정 라이더라면 위험을 초래하지 않는 전제로 한겨울에도 여유를 만끽하며 라이딩하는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열선 자켓과 함께라면 season off 없이 라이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제가 최근에 영화 육사월을 봤는데요. 북한 농산업에 있어 남한의 농업 생태학이 더해지는 장면에 젖소가 나와요. 영화를 본 바로 다음날 젖소를 만난 거 갑자기 생각났고요. 이젠 황금 벌판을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계절이 되었습니다. 아침도 걸으며 쉬지 않고 가다 보니 여유가 생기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잠시 쉬다 갈게요. 충남 태안군에 위치한 꽃지해수욕장에 다가가는 중이에요. 3시간을 넘게 걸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어찌 보면 저의 첫 장거리 투어인 만큼 오랜 시간 달려서 팔이 그렇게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도착하니 이건 뭐 완전 자유 그 자체죠.
200km를 달려.
바다 왔어요. 제가 바이크 타고 바다 처음 와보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도 서해 바다, 안면도. 너무나 귀한 광경이죠, 지금. 여러분도 믿기지 않으시지 않으세요?
여기 이거 바다예요? 갯벌 아니에요?
아니, 이게요, 밀물 썰물이 있듯 인생에도 밀물 썰물 같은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이 타이밍에 교훈을 주는 이 서해 바다. 곧 있으면 물도 차오르고 이제 완연한 바다의 모습으로 될 거예요.
근데 나레이션 목소리랑 너무 틀려요.
지금 바닷가라 제가 많이 취약한 점 이해 바랍니다. <laughs> 굉장히 기분이 상쾌합니다. 넘어질 뻔했나? <laughs>
역광이에요.
네?
역광이에요.
역광에 살아남았어요. 여기가 바로 서해 안면도. 네, 우리 얼굴의 바다 아니겠습니까? 안면도.
안면에 있는 섬이야?
네. 아, 제가 썰렁하다는 이야기 요새 많이 들어요. 저희의 마음처럼 반짝반짝 빛을 내고 있는.
나레이션 왜? 야, 갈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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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매기. <laughs> 아, 기러기인가?
아,
기러기랑 갈매기랑 진짜.
나 빠지고 싶어. 너무 좋아. 아니, 저기
야.
이게 없나 봐요. 니들 이거 누가 보면 이거 불륜 아니냐고 이거. 아, 눈을 뜨지 못한다.
며칠 전에 이발을 했는데 지금 여기 오니까 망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스.
가자.
물 들어왔어, 물 들어왔어.
너무
물 들어오기 시작해. 들어와서.
사람이 못 살아. 서해바다 바람 장난 아닙니다.
자, 이거는 이제 풀기도 힘들 거야.
아니 무슨 군화 묶어주듯이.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첫 끼예요.
마지막 마무리.
계속 여기를 지난번부터 오자고 그랬거든?
응.
비경이가 힘들어서 안 된다는 거야, 바이크로. 근데 왔잖아, 이렇게.
맞아.
그지?
회로 드시는 거야. 이렇게 설명 들은 거 처음 들어서. 넣어서 한번 끓여갖고
고맙습니다.
어, 끓여서.
드시면 돼요. 예, 예.
네, 감사해요.
예.
어우, 사장님이 정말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네.
맛있겠다. 나 조개 좋아하잖아.
아우, 이게 덕분에 하나 배웠어, 아까.
난 대하가 지금 먹고 싶다. 고맙습니다. 와, 엄마 대하 먹고 싶어.
나 이제 알았어.
아니, 옥수수 캔이야, 이게.
어, 오케이.
황도캔. 응. 잠깐만.
그쵸.
죄송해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아까 내가.
여러분, 이때는요 먹는데 진심이었어요. <laughs> 또 한번 출발해봅니다. 이번에 정말 제대로 서해의 매력을 느끼고 와서 이곳을 떠나자니 아쉽더라고요. 물론 전 지금 제가 사는 곳인 산을 몹시 좋아하지만 가끔은 이런 바다 또한 언제 만나도 반갑게 여전해주는 그런 친구 같아요. 그리고 모든 분위기와 운치하면 또 서해인 것 같더라고요. 석양과 어우러진 서해바다가 그야말로 절묘하게 하나 같았어요. 언제 또 복귀를 더 마칠지 막막하기도 했지만 당장 팔이 아픈 게 더 먼저라서요. 신호대기 때마다 열심히가 아닌 살고자 팔 운동을 하면 그나마 조금 나아진 것 같았답니다. 그치만 사람에겐 어느 정도 최소한의 휴식이 필요해요.
크림이.
저희가 645 영화를 봤다 그랬었죠?
<laughs> 나도 꼭 대학이 되겠다는.
굉장하시네. 운이 참 좋으시다. 나는 신기해. 이게 6자리가 이렇게 맞는다는 게 난 너무 이건 진짜 기적이야.
나는 아저씨의 모습. 그치?
빨리 긁어봐봐. 굳이 귀찮게 집에서 왜.
나는 어려서부터 보물찾기니 뭐니 행운이라든가 운이라든가 경품 추첨이라든가 이런 거 한 번 해본 적이 없어서 이런 거에 관심이 없어.
아, 엄마보다 더 안 해봤어. 그래.
9, 5, 9, 5,
5,000원 됐다, 일단.
5, 5, 된 거야?
이제 기름도 혼자 넣을 수 있게 되었답니다. <laughs> 그리고 가는 길에 아이스크림 좀 사갈게요. 여기까지 오는 동안 제가 잘 덤벙거리는 바람에 열선 자켓 전원을 안 켜고 꽤 장거리로 온 거예요, 지금. 복귀하기 직전까지라도 전원 켜고 상체 뜨겁게 도착했죠. <laughs> 저 오늘 장장 7시간 동안 하루에 총 400km 당일치기 완수하였답니다. 저희 오빠의 입대를 앞둔 지금 오늘도 오빠와 함께한 저희 가족의 소중한 추억이 된 오늘이었습니다.